어제 이제 제가 문자로 김정재 의원의 비리 관련 이제 기자회견 문자 발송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몇 시간 뒤에 박모 씨가 저희 어머니가 운영하는 가게에 찾아오셨습니다. 그래서 내일 아들이 김정재에 대한 기자회견을 한다는데 어머니가 말, 말리든지 같이 회견장에 가보자. 그리고 아들도 같이 나쁜 짓 했는데 국회의원이 상대로 하면 좋을 것이 없다. 또 그리고 박무태 사무국장이 깡패 출신인데 칼 맞을 수도 있다. 겁을 주며 공갈 협박을 했습니다. 그래 어머니가 겁에 질린 목소리로 우시면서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그래서 겨우 어머니를 이제 진정시키고 그래 했습니다. 근데 어찌 참 이렇게까지 할 수가 있는지 참으로 애석한 마음이 듭니다.